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에 도움을 드리는 투자도우미 주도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일동제약입니다. 최근에 시장 상황도 안 좋고 일동제약의 주가도 힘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희 카톡방에 계신 주주님들이 많이 궁금해하셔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종목 분석 시 해드리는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 같이 해드리고요. 궁금해하시는 매매 전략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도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6월 달에 상승이 강하게 나올 세력 매집주를 하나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이 세력 매집주는요, 6월 달에 최소 50%에서 80% 이상 급등이 나올 종목입니다. 자, 참고로 제가 5월 달에 드렸던 무료 추천주는 HLB 글로벌이었습니다. 매수가를 6,800원 이하로 추천드렸었고 현재 90% 수익 구간에서 1차 매도를 진행했습니다. 자, 제가 관리해드리고 있는 저희 카톡방에는 제가 미리 알려드렸던 부분이지만 HLB가 리보세라닙 결과 발표가 긍정적으로 나올 거라는 정보를 제가 미리 입수했고요. 그래서 HLB 그룹주 중에서 실질적으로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이 공급망을 보유하고 있는 HLB 글로벌이기 때문에 추천드렸었습니다. 5월 달에 발표한 간암 치료제 말고도 앞으로 나올 임상 결과와 FDA 품목허가 신청 소식들이 남았기 때문에 추가 매수와 2차 매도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4월 달에는 제가 고려산업을 드렸었고요. 매수가 3,620원 이하 가격에 추천드렸고 현재 이 종목도 90% 이상 수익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3월 달에는 광림을 추천해 드렸었는데요. 이 종목은 200% 이상 수익 구간에서 전량 매도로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2월 달에는 제가 한신기계와 휴림로봇 두 종목 드렸었죠. 한신기계는 300% 이상 수익 구간에서 전량 매도했고요. 휴림로봇은 100% 이상 수익 구간에서 현재 50% 매도해서 1차 매도 진행했고요. 비중 조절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자, 저의 무료 추천 종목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자, 올해 제가 드린 이 무료 추천주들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6월에도 바로 상승이 나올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힌트를 드리면요. 자, 이 종목도 고려산업처럼 전형적으로 세력 매집이 끝난, 언제 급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종목이고요. 음식료 섹터의 종목입니다. 자, 앞으로 경제 위기와 식량난의 최대 수혜주고 실적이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선 turnaround 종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6월 중에 무조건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6월 달에 50%에서 80% 이상 급등할 이 무료 추천주 받아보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8374-7077번으로
간단하게 숫자 1이라고만 이렇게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6월달 안에 최소 50%에서 80% 이상 급등할 종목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보내시고 이 무료 추천주 받으셔서 6월달에는 여러분도 꼭 수익 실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 미장보다도 이 국내 증시가 정말 어려운 상황입니다. 자, 오늘 장시작 상승 출발하면서 반등에 성공하는 듯 하였으나 재차 하방 압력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코스피는 2,400원 선이 완전히 무너졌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거의 오늘 3% 가까이 빠지고 있네요. 자, 미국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다음 달에 75bp 올리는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하겠다고 밝혔는데, 자, 아직 인플레의 고점은 잡히지 않고 금리는 계속 올라가면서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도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힘든 시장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 만큼 우리 같은 투자자들은 더욱 신중하게 접근하고 또 멘탈 관리도 필요한 시점으로 보입니다. 자, 이 일동제약은 다들 아시겠지만 만성질환 치료제, 항암제, 항생제 등과 같은 이 의약품을 개발하는 우리나라 대표 제약기업 중 하나이죠. 최근에는 일본 시노기 제약과 공동 개발하고 있는 코로나 치료제 임상 환자 모집을 완료하면서 임상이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긴급 승인 신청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이 긴급 승인을 받게 되면 2년의 사용 기한이 인정되고 그 안에 유효성이 나타나지 않으면 승인이 취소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미국에서 열린 바이오 USA에 참가했죠. 여기서 R&D 파이프라인과 신약 후보 물질을 홍보했고요. partnering 프로그램을 통해서 해외 60여 개의 업체들과 미팅을 가졌다고 밝히면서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타 바이오주들과 마찬가지로 최근 몇 년간 매출은 현상 유지 또는 소폭 상승했지만 영업이익에서 적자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제약바이오가 아닌 다른 업종들은 이렇게 다양하게 엮여있는 거대한 value chain 안에서 기업들이 어떤 식으로 연결되어 있고 어디에 돈이 몰리는지 파악하는 것과 이 방금 말씀드린 이러한 재무 상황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요. 이 바이오 쪽은 사실 얘기가 조금 다릅니다. 만약에 상반기에 제약바이오 섹터 전반적으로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었다고 그 이유만으로 바이오 종목에 들어가는 건 타당한 이유가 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 섹터에서는 개별적인 이슈 파악이 중요한 겁니다. 하지만 또 정권이 바뀌면서 정부에서 미래 먹거리로 키우겠다고 하고 여기에 정책과 투자까지 받쳐준다면 이 섹터 안에서 수혜를 받을 기업을 찾는 건 당연히 주요할 수 있겠죠. 자, 일동제약은 다른 제약바이오주들과는 조금 다르게 뒤늦게 코로나 치료제 개발에 뛰어들었음에도 강한 상승력 이후에 생각보다 많이 밀리진 않았고요. 이 저점을 높인 지지라인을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기술적으로만 봐도 이 빨간색 위아래 선이 제가 설정해놓은 볼린저 밴드 상한선과 하한선인데요. 이 볼린저 밴드의 폭이 다시 좁아진 시점이고 많은 투자자들이 볼린저 밴드를 기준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잡는데 요즘같이 이렇게 상한선과 하한선의 폭이 좁아지고 특히나 이 하한선이 밑으로 뚫리지 않고 지지를 받아준다면 이후의 상승력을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 제약바이오주이기 때문에 결과 발표 하나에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이 상한선을 뚫어줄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다라고 해도 이 지지를 받으면서 이 상한선 부근까지 올라가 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가 채 끝나지도 않은 상황에서 이 원숭이 두창이 아프리카뿐만 아니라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전 세계로 지금 퍼지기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제약바이오주에 기대감이 쏠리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인 거죠. 화이자의 CEO인 이 엘버트 불라는 원숭이 두창의 전염력이 낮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전에는 말했지만 이미 화이자는 백신 개발에 들어갔고요. 아프리카의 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도 백신 사재기에 대한 경고를 이미 남긴 상태입니다. 우리나라 윤석열 정부도 처음에는 대규모 백신 접종 계획은 없다라고 말했지만 이미 방역당국은 백신 도입을 검토하고 있고 치료제도 다음 달부터 풀린다고 이렇게 벌써 말이 엇갈렸습니다. 자, 걱정 안 해도 된다, 괜찮다라고 했던 게 이 코로나 초기 때와 너무나 유사한 모습이죠. 처음에는 코로나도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이 되고 이렇게 또 오래 갈 거라고 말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증권가에서는 어느 기업들이 백신 관련해서 수혜를 받을지 그리고 세력들이 어디에 수급이 들어가고 있는지 정보가 돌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때 제약바이오주들이 엄청난 급등 보여준 거 다들 아실 겁니다. 화이자 관련주로 엮이기만 해도 단기간에 600% 이상 주가가 날아간 종목 여럿 있었고요. 일동제약도 뒤늦게 참가하긴 했지만 급등을 보여줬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보를 미리 알고 들어가시면 단기간 안에 이 100%, 최소 100% 이상 가는 거는 너무 많이 보셔서 잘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권가에서 돌고 있는 이 정보도 제가 상단에 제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공유해 드릴 겁니다. 숫자 1이라고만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 추가 정보와 일정들이 더 구체화되는 대로 제가 계속해서 팔로잉해 드릴 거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보내셔서 요 정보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시장이 계속 안 좋다 안 좋다 하지만 이런 하락장에도 매일 상한가 가는 종목은 나오고요. 하락장 다음에는 반드시 상승장이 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 오는 이 상승장 때는 어떤 주도 섹터에 어떤 종목이 급등할지 미리 준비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 보시면요. 최근 엄청나게 빠진 게 눈에 띄죠. 자, 1년 넘는 기간 동안 이 매물대가 몰려있는 커다란 박스권에서 벗어나지 않았던 종목인데요. 거의 최근에 특별한 악재 없이, 자, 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이렇게 빼버린 겁니다. 세력들이 대량으로 던지고 프로그램에도 매도를 걸어놔서 주가를 쭉 빼면요. 자, 개인들은 겁먹어서 이렇게 같이 던질 수밖에 없고 이런 폭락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주가를 빼놓고 매집에 들어간 겁니다. 자, 매집이 끝나면 아시겠지만 엄청난 슈팅이 나와줄 거고요. 자, 이런 경우에는 보통 1차 상승 이후에 잠깐의 조정, 그리고 나서 2차 슈팅까지 나와줍니다. 그래서 이런 밥그릇 모양, 여기서도 조정 이후에 밥그릇 모양, 이렇게 밥그릇을 만드는 거죠. 이 밥그릇 모양이 최근 세력들이 만드는 작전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모양입니다. 자, 제가 이때 이 장대 음봉을 보고 수급 체크해서 명단까지 확인을 했는데요. 자, 이 명단에 제가 많이 봤던 익숙한 이름들이 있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아는 사람은 다 아는 세력들이 들어온 걸 확실히 확인했기 때문에 이 종목 최소 200% 이상 상승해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지금 무상증자와 인수합병이라는 두 가지 호재를 준비 중이고요. 이번에 들어온 이 세력들이 이렇게 주가를 미리 만들어 놓고 두 가지 호재들을 발표하기 전에 매집을 끝내고요. 발표와 함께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개미들까지도 붙게 만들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당연히 털고 나가겠죠. 자, 이렇게 고점에서 물리지 않으려면요, 이런 세력들의 일정을 미리 알고 계셔야지 수익 볼 수 있는 거 아시죠? 다들 들어갈 때, 이미 다 올라갔을 때 들어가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점에 물리는 겁니다. 자, 이 종목은요, 제가 제 전화번호로 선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이 종목과 매도 타이밍 그리고 일정까지 계속해서 제가 팔로잉해 드릴 겁니다. 선착순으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지금 바로 저한테 선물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